자 오늘 소개해드릴 음식점은 용산아이파크몰에 위치한 상하이라는 식당입니다. 저희는 탕수육 소짜와 짜장면 곱빼기 한개를 시켰는데요. 탕수육의 맛은 적당한 바삭함과 적당한 달달함 탕수육을 먹으려는 모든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 기대하는 그런 맛이었습니다. 음. 짜장면은 먹기 좋게 4등분을 합니다. 맛있어 보이죠? 침이 고이네요. Where's my home? I think I lost my mind in something that It's all about the lies I've told. It's all about love I wanna hold. It's all about my heart I lost tonight. It's all about the dreams I've had. It's all about 긁어 먹었습니다. 오늘 방문한 상하이라는 식당은 중국요리 본연의 맛을 잘 살린 식당이었습니다. 중국요리가 땡기는 날이라면 여러분들이 기대하시는 그 맛을 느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음식을 먹으러 용산 아이파크몰까지올 필요는 없겠지만 용산 아이파크몰에 왔는데 중국 요리가 먹고 싶다면 상하이라는 음식점을 가시기를 추천드립니다.